춥다 진짜.
9까지만 해볼게. 1, 2, 3, 4, 5, 6, 7, 8, 9. 9개가 있어. 9개 중에서 3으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거를 남길 거기 때문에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를 뺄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있는 9개 중에서 몇 개가 남을까?
6개.
9개 중에서 6개가 남아서 우리는 이 6개를 어떻게 하겠다? 더하겠다. 그 말이잖아. 그러면 이 더하는 개수가 30개가 되려 그러면 얘가 30개가 되려 그러면 몇 개까지 나열을 해서 뺄 걸 빼야 될 것 같아. 어렵나요? 9가 6이 됐는데 설마 33 빼기 3의 관계.
4, 45.
우와, 똑똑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다 이제 그림을, 여기는 뭐가 있느냐 그러면 1에서부터 45까지가 있지. 이 중에서 뺄 거를 뺀 거는 뭐가 될까? 3, 6, 9, 45까지 3의 배수를 뺄 거 아니야. 그러고 여기에는 뭐가 남을까? 1, 2, 4, 5, 땅땅땅땅 44까지가 남겠지.
네.
얘가 답이잖아.
네.
얘를 하나하나 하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그죠.
빼요.
빼지. 그럼 답이 되겠지. 그러자고. 그럼 답은
2분의
1에서 45까지 에서 3에서부터 얘를 3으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
15까지.
1에서 15까지.
1에서 15까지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계산하면 2.
45, 46.
얼추 비슷했네. 조금만 더 생각해서 맞췄네.
죄송해요.